<laughs> 진짜. 여러분들 베트남 하면은 생각나는 빵 있으시죠? 반미라고. 바게트처럼 생긴 거. 1954년 독립하기 전까지는 프랑스 음식 영향을 많이 받았거든요. 그 전에 길이도 바게트였었는데 점점 점점 베트남의 색깔 차서 이렇게 빵 크기도 작아지고 국민적인 빵이 된 거죠. 반미 하면 보통 샌드위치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그 빵을 통틀어서 반미라고 그럽니다. 아, 무소빵. 아, 여기 있네. 제가 시킨 거는 솥빵. 딱 소고기 스튜 맛이에요. 이 반미를 샌드위치로만 드시지 마시고 솥빵 같은 거 같이 즐겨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나왔습니다. 솥빵? <laughs> 아닙니다. 솥빵은 이겁니다. 솥빵. 솥빵에서 솥은 소스를 뜻하는 거거든요. 빵은 와인을 뜻하는 거거든요. 솥빵, 와인 소스. 그런데 요즘에는 쌀술을 와인 대신 쓰는 경우도 있답니다. 왜 이렇게 침 흘리고 있지? 드셔보시면 굉장히 친근한 맛이 납니다. 친근하다고 느끼기 전에 맛있어요, 일단. 딱 보시면 스튜예요, 스튜. 소스에 소고기 푹 끓여놓은. 근데 단 다른 거는 여기 이제 고수가 듬뿍 들어간. 야, 빵 좋다. 지금 바삭 소리 들으셨어요?
참 빵 맛있어. 드셔보시면 왠지 애기들을 먹여도 될 정도로 되게 부드럽습니다. 스튜 찍어 먹으니까 맛있네. 와, 반미랑 진짜 잘 어울리는데요? 보통 이거 먹어서 빵이 맛있어야 될 것 같아요 하는데 빵이 맛없어도 이거 맛있겠는데? 빵까지 맛있으니까 정말 맛있어요. 빵조차 맛있어요. 이런 그릇이 아니라 조금 약간 그럴싸한 그릇에다가 우아한 분위기에 먹었으면 되게 고급스러운 스튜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 맛. 얼마지 그런데? 4만 동. 4만 동이면 2,000원. 이거를 어떻게 2,000원에 먹을 수 있을까? 요 소스는 뭐냐면 새콤한 물에다가 고추하고 마늘하고 넣은 건데 요거 넣으면은 약간 새콤매콤해지는 건데 넣어볼게요. 넣는 게 훨씬 나아요. 어우. 이걸 넣는 순간 성인용이 돼요. 더 이상 애들은 못 먹어요. 매워서. 얼얼하다. 아, 이거 조금만 드세요. 무지하게 맵구나. 아, 보기만 해도 맵다. 조금만 드세요. 매워도 드세요. 매력 있어.